그 예능을 주로 많이 보신다고 예, 하고 있는데 일단 지금 자주 보는 거는 도시어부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예, 도시어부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도시어부는 그냥 그 대자연에서 그 낚시라는 그 취미 활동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즐기면서 하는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고 그냥 그거 보고 있으면 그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이 그냥 그 에너지가 저한테 조금 힘이 되고 재미가 있고 나도 그런 삶을 좀 지향하고 싶고.
음, 네네. 음, 음, 네네. 네. 뭔가 다른 예능은 보통 연기자라고 칭하잖아요, 출연자들을.
네네.
도시어부는 연기라기보단 정말 낚시 좋아하는 분들이 정말 자기 좋아하는 거 하는 거를 지켜보는 게 굉장히 행복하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그러니까 이 도시어부에서 이 낚시는 좋아하지 않으면 못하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
음, 그쵸? 맞아요.
응.
네. 낚시를 가볍게 하는 게 아니고 멀리 뭐 배 타고 나가니까 그건 아예.
맞아요. 그것도 새벽, 막 꼭두 새벽부터 나와서 해야 되니까 너무 재밌어요.
예, 맞아요. 사실 저는 거의 안 봤어가지고 매력을 잘 모르긴 하는데, 네.
<laughs> 네,
아무튼 도시어부 좋아하신다고 하셨고, 그리고 그 외에는 뭐 댁에서 보통 뭐 하실까요?
맞습니다.
혼자 계실 때?
아, 저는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커피를 내린다거나 이런 것들을 주로 합니다.
음, 음, 네.
네, 근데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예능을 보고요.
음,
예능을 보는 거에 그 제가 만약에 이 교육 기획이라는 이런 직업을 하지 않았으면 그 다른 직업을 했으면 뭘 하고 싶냐라고 혹시나 질문을 주신다면 네,
어, 예, 해보겠습니다. 자, 다른 직업을 가지셨다면 어떤 직업을 하시고 계실 것 같나요?
저는 예능 평론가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아, 예능 평론가?
네.
예.
그러니까 저희가 우리 영화 평론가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.
그쵸. 예.
근데 저는 예능 평론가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음, 네네네.
그래서 엄청나게 수많은 예능이 이 삶 속에 이렇게 자리 잡아서 문화를 변화시키는 이런 것들을 저는 이 몇십 년을 보니까 많이 느껴져요.
음, 그쵸. 예. 음, 그쵸. 사실 많이 담겨 있죠, 그런 것들이.
그쵸?
예.
어. 그래서 뭐, 그리고 트렌드가 가장 빨리 반영되는 게 저는 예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네. 맞아요. 예능에서 많은 유행들이 파생되고 많은 유행이 따라오고, 네, 없어지고 그렇게 되죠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예.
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 같은 예능을 볼 때도 어떤 사람은 이런 시각으로 보고 저런 시각으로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볼 때도 있고 그렇게 하는데 참, 아, 나는 정말 예능 이렇게 좋아할 정도면 나 예능 평론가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.
네. 음, 네네. 음, 음, 네네네. 네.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 아름님이랑 저랑 안지도 좀 시간이 됐잖아요, 사실.
그쵸?
예, 벌써 한 3년? 4년 정도 된 것 같은데, 사실 저는 항상 그냥 1인 팟캐스트 해보셔도 될 것 같다.
맞습니다. 아,
네, 말씀도 잘 하시기 때문에 그냥 저의 야구 방송처럼, 네, 그냥 그런 식으로 해도 혹시 또 그거가 또 다른 일로 연계될 수도 있고, 네.
아, 아, 그럴 수도 있죠.
그래서 뭐 부담되지 않는 선이니까 한번 권해드리고 싶어요, 그냥 개인적으로.
네네. 근데 생각보다 게으르답니다.
아하, 쉽지 않네요.
<laughs> 네. 부지런해야 되는데 게을러서.
네.
조금 그렇습니다.
네. 뭐 또 취미를 그렇게 만들면 또 일이 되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즐기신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
맞습니다.
네.
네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